예전보다 쉽게 피곤하고 이유 없이 짜증이 난다. 이런 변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균형의 시작이에요. 오늘은 호르몬의 흔들림을 자연스럽게 다스리는 생활습관, 즉, 약보다 강한 일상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갱년기, 왜 오는 걸까? 간단히 말하면 호르몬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여성은 에스트로겐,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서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고 피로, 불면, 우울감 등이 생깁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생활 습관만 바꿔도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2. 첫 번째 습관, 매일 30분 몸을 움직이세요. 갱년기 극복의 핵심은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에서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을 높여줍니다. 근력 운동은 남녀 모두에게 필요한 호르몬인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꾸준히, 특히 아침 햇볕 아래 걷기가 가장 좋습니다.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들어 호르몬 합성을 돕거든요. 3. 두 번째 습관, 호르몬이 좋아하는 음식. 식습관 하나로도 몸은 바뀝니다. 여성에게 좋은 음식. 콩, 두부, 검은 콩, 아마씨 식물성 에스트로겐 풍부. 석류, 연어, 견과류 피부 혈관 보호. 남성에게 좋은 음식. 굴, 달걀, 호박씨, 닭가슴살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도움. 브로콜리, 토마토 전립선 건강 유지. 또한 하루 물 1.5에서 2리터는 꼭 지켜주세요. 4. 세 번째 습관, 잠이 호르몬을 만든다. 호르몬은 밤에 자는 동안 만들어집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취침 전 스마트폰, TV 끄기. 카페인 섭취는 오후 2시 이전까지만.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피로감, 안면 홍조, 짜증이 놀랍도록 줄어듭니다. 수면은 가장 강력한 천연 호르몬 조절제입니다. 5. 네 번째 습관, 스트레스를 줄이는 마음관리. 갱년기에 진짜 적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늘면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이 더 빨리 줄어듭니다. 그래서 매일 10분만이라도 명상, 심호흡, 가벼운 요가, 좋아하는 음악 듣기, 산책하기. 이것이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실제로 호르몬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방법이에요. 6. 다섯 번째 습관, 정기검진으로 내 몸 점검하기. 갱년기 이후에는 몸의 신호를 미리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 골밀도, 갑상선, 자궁 유방 검사. 남성 테스토스테론 수치, 전립선 검사. 조기 검진으로 부족한 부분을 알면 보충제나 식습관으로 훨씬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운동하고, 잘 먹고, 잘 쉬는 것. 이 세 가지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다시 활력 넘치는 당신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건강한 두 번째 인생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